내일부터 못 보면 너는 아무렇지 않을 거니. 안녕이란 말로만 참 쉬운 걸. 매일 너의 목소리 내게 습관보다 무서운데 너 혼자서 준비하고 그런 얘기 하지마. 화를 내면 정말로 끝일 것 같아서 애써 나는 웃지만 눈물이 나. 어제처럼 good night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별 대신 good night 내일 네 맘 바뀔지 몰라. 하룻밤만 안녕 내일은 다 괜찮을 거야. 다시는 안 볼 사람들 하는 그 안녕이 아닌 걸지도 몰라. 지금 내가 울면 다 끝날 것 같아서 다른 생각해봐도 눈물이 흘러. 어제처럼 good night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별 대신 good night 내일 네 맘 바뀔지 몰라. 하룻밤만 안녕 내일은 다 괜찮을 거야. 다신 안 볼 사람들 하는 그 안녕이 아닌 걸지도 몰라. 헤어지잔 말은 함부로 자꾸 꺼내면 안 되는 거야. 전부 네가 했던 말 이제서야 겨우 난 너를 알 것 같은데 사랑인 것 같은데.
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
네, 러, 러, 러블리즈 축하합니다.
네, 더쇼 초이스 러블리즈 소감 들어볼게요.
네, 일단 이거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
하룻밤만 안녕 내일은 다 괜찮을 거야. 다시는 안 볼 사람들 하는 그 안녕이
실장님, 그리고 매니저 오빠들, 샵 선생님들, 어, 언니들 다 전부 지영쌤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여덟 명의 부모님과 가족들 정말 고맙고
네가 좋아했던
네, 네, 지영쌤, 와니쌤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예쁜 옷 입혀주신 스타일리스트 언니들, 촬영분들 감사드리고 우리 러블리너스 감사드립니다.
너를 볼 수 없잖아.
고요. 저희, 어, 저희가 일 등 하는데 정말 가장 큰 도움을 주신 저희 러블리너스 여러분, 네, 여러분들이, 어, 있었기에 저희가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러블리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좋은 곡 주신 스타더스트 팀도 너무 감사합니다.
사랑해.
러블리너스 너무 보고 싶어요.
진짜 너무 보고 싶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진짜 열심히 할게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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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쇼.
지금까지 <laughs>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.
바이바이요.